직지사 산문이다. 직지사는 신라 눌지왕 이 년인 사백십팔 년에 아도화상이 창건하였다고 전한다. 직지사라는 명칭은 직지인심, 견성성불이라는 선종의 가르침에서 유래되었다. 이곳은 많은 국사, 왕사가 수도정진하던 곳이다. 임진왜란 때에 전각들이 전소되었으나 천육백육십이 년에 완전 복구되었다. 천구백육십 년부터 오십 년에 걸친 중창, 중수를 통해 현재의 모습을 갖추었다고 한다. 이번 탐방은 서울문화아카데미 회원들과 함께 하였다. 만세교다. 만세교에서 주변을 둘러본다. 직지사에 들어가는 천문인 일주문이다. 이 일주문은 임진왜란 때에 전소되지 않은 문이다. 일주문 주위를 둘러본다. 일주문에서 직지사에만 있는 대양문 주변을 둘러본다.
대양문은 부처님의 큰 광명을 상징하는 문이다. 천구백구십 년에 신축된 건물이다. 문 양쪽에는 금강 역사가 그려져 있다. 대양문 뒤편 모습이다. 서울문화아카데미 회원들이 이 범교 교수로부터 금강문에 대한 설명을 듣고 있다. 금강 역사가 지키고 있는 금강문 내부의 모습이다. 천왕문으로 간다. 천왕문 앞에서 금강문 주변을 둘러본다. 천왕문은 임진왜란 때에 전소되지 않은 건물 중 하나이다. 불법을 네 방에서 수하는 사천왕과 내부의 모습이다. 해탈문을 겸하고 있는 만세루다. 만세루 주변을 살펴본다. 해탈문을 지나 대웅전으로 간다.
대웅전은 임진왜란 때에 전세되어 천육백이 년에 새로 지었다고 한다. 여러 차례의 중수를 거쳐 지금의 모습이 되었다고 한다. 삼 층 석탑은 문경 도촌사지에서 옮겨온 것들이다. 대웅전 주변을 여러 방향에서 두루 살펴본다. 회원들이 함께 기념 촬영도 하였다. 대웅전 앞에서 전방을 두루 살펴본다. 대웅전에는 석가모니 부처님을 주불로 모셨다. 좌우에는 아미타 부처님과 약사여래 부처님이 모셔져 있다. 대웅전 뒤편의 지형 형세와 좌우 주변을 살펴본다. 관음전과 비로전 등이 있는 곳으로 가본다. 먼저 관음전으로 간다.
관음전에는 관세음보살을 모시고 있다. 관음전 앞 풍경이다. 사명각에 왔다. 사명각은 이곳에서 출가하신 승병장 사명대사의 진영을 모신 정각이다. 천칠백팔십칠 년에 건축되었다. 현재의 건물은 박정희 대통령의 지원으로 천구백칠십오 년에 중창한 것이다. 명부전 앞에서 주변을 둘러본다. 응진전과 명부전이다. 명부전, 응진각, 사명각 주변을 둘러본다. 비로전이다. 천불전이라고도 한다. 비로전 앞에서 전방을 두루 살펴본다. 삼층석탑은 문경 도촌사지에서 옮겨온 것이다. 약사전이다. 약사전 앞에서 주변을 두루 살펴본다. 성보박물관인 천풍료에 왔다. 주변을 살펴본다.
범종각이다.